안녕하세요. 철든브록.
더블포티입니다.
예, 오늘은 저희가 발음 클리닉이라는 시간을 갖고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로 어떤 얘기를 할 때 혹은 어떤 단어를 읽을 때 힘든 그런 단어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교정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최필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좋습니다. 어, 우선 한국인들이 영어를 할 때 제일 애먹는 발음 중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? 한번 본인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.
R 발음.
R 발음 좋았어요.
네, R 발음.
그거 할게요.
네.
또요.
또, 어, R, G.
Z 말하는 거죠? 오케이, Z.
네네네네. Z, Z.
오케이. Z 발음 또요.
또, F,
F 발음 좋았어. 또 P?
P,
너 P도 안 돼?
P, P, F 헷갈리니까.
오케이.
음.
또 그러면은 V 발음과 B 발음도 헷갈리겠네?
아, 그렇죠. V, B.
오케이. 그럼 한번 처음부터 나눠볼 텐데요.
네.
우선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B와 V 발음의 차이예요.
음.
자, 우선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. 지하실. 영어로 혹시 뭔지 아세요?
Basement?
어우씨, 봤나 보네. 그럼 맞아요. 지하철, 지하철이 아니고 <laughs> 당황했어. 이거 보지 말라니까.
안 봤어요. 안 봤다고.
이씨. 알았어요.
봐도 몰라.
어. 지하실은 영어로 basement예요. 그죠?
네.
basement. 그죠? 자, 그러면은 아, 꽃병이 영어로 뭔지 알아요?
Flower.
아, 이건 못 봤군요.
네.
따라해 보세요. vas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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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제법인데?
어, <laughs> 괜찮았어요?
잘하는데? 영상 찍을 필요 없겠는데?
얼셋.
자, 볼게요. 우선 알파벳 B 발음은 우리나라 이제 한글에서는 이제 비읍인가? 비읍?
네, 비읍.
예, 비읍과 되게 유사합니다. B 발음을 할 때는 되게 쉽습니다. 뭔가 굴리려는 생각 자체를 버리셔야 돼요. 그리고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붙인 상태에서 띄어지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basement.
Basement.
그렇죠. 띠, 붙었다가 띄어지는 느낌 해볼게요. basement.
Basement.
좋습니다. 자, 반면에 V 발음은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만나는 게 아니고 윗이빨과 아랫입술이 살짝 겹친 상태에서 여기서 시작을 해요. 그러면은 약간 바람이 더 새어나가는 느낌이 좀 강할 거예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vase.
Vase.
좋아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vase.
Vase.
예, 꽃병이란 얘기지요. 음. 자, 근데 아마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. 어, 나는 내 딴에는 열심히 V 발음을 연습하는데 과연 내 V 발음이 제대로 된 V 발음인지 왜요?
<laughs> 자꾸 V, V 하니까 그게 음.
V 발음이 제대로 된 V 발음인지 아닌지 헷갈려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러시면은 제가 그런 분들한테 이런 팁을 하나 드려요. 우리나라 말 중에 비읍이 들어가는 단어들 있죠? 그 비읍이 들어가는 단어를 최대한 V 발음으로 넣어서 하면 확실히 구분이 되겠죠. 예를 들어서 뭐 멍청한 사람 바보라고 하죠.
바보.
그렇죠. 바보 하면은 비읍과 비읍이잖아요. 네. 그거를 인위적으로 V 발음을 넣어서 하면은 확실히 아, 내가 제대로 V 발음 하고 있구나 아니구나가 구분이 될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바보를 V 발음을 넣어서 한다면, 자, 따라하세요. 바보.
바보.
잘하네요. <laughs> 이렇게 되죠. 한국, 한국 사람은 뭘 먹어야 힘이 나요?
밥이요.
그렇죠. 밥 아니고 따라하세요. 밥.
밥.
그렇죠. 이해가십니까? 음. 자, 그러면 막 밥을 막 열심히 먹어. 그러다 보면 볼따구에 뭐가 붙어요?
바풀.
그렇죠. 따라하세요. 바풀.
바풀.
아니요. 바풀.
바풀.
그렇죠. 여러분들 여름이 오면 다 어디 가요? 놀러.
놀러?
응.
수영장? 해변?
해변. 해변에 뭐가 있죠, 앞에?
모래사장?
바다, 이씨.
<laughs> 바다.
자, 따라하세요. 바다 말고 바다.
바다.
자, 그럼 여러분들이 이 말을 실생활에서 쓸 때 오히려 인위적으로 V 발음을 넣어서 하면 친구들이 뭐지 이 새끼? 뭐지 이 새끼? 이럴 거예요. 그럼 여러분의 발음은 성공한 거예요.
음.
예를 들어 볼게요. 어? 너 얼굴에 와플 묻었어. 자, 한번 따라해 보세요.
자, 우리 <laughs> 같이 바다 갈까?
뭐지 이 새끼? 죄송해요. 저희가 대본이 없어서 그럽니다. 자, 아니면은 자, 얼굴에 뭐 묻었다고?
너 얼굴에 바풀 묻었어.
그렇죠. 그리고 계속 똑같은 실수를 해 내가. 그럼 나를 뭐라고 부를 거예요?
바보.
뭐지 이 새끼? 그렇죠. 이런 식으로 하시면 B 발음과 V 발음이 확실히 구분이 가실 겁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, P 그리고 F 발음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